네, 그 구십 불불 던전 도는 공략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뭐 다른 거 얼마든지 선택해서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번 구십 불불 던전의 핵심은 드라코입니다. 돈을 쓴 만큼 값어치를 한다고 해야 될까? 그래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알케이드도 두 번째 라운드에서 사용합니다. 알케이드는 이천, 이천 금포 자기의 백이십 레벨인데 내가 봤을 때 그 흑성배 끼고 이 라운드에 딜하면 딸릴 것 같거든요.
乗りこなし てみせよ、獣の騎手よ。
그러니까 그 공법 예장 풀돌하지 말고 지금 백 퍼센트로 나눠서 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, 봤을 때 첼던 할 때 또 이백 퍼센트 공법 예장이 또 필요할 것 같기도 해요. 네.
とくと見とれ よ。
그러니까 구십 불불 던전 도는데 이백 퍼센트 공법까지는 필요가 없는데
欲望の熱は止 まらぬ。これぞ獣の象徴。妖精
첼던 돌 때 아마 이백 퍼센트 공법 예장이 있어야 수월하게 깨지 않을까 그런 예감이 듭니다.
妖 精接続。妖精接続。妖精接続。妖精接続。
두 번째 라운드가 흑성배로 딜이 나올지 안 나올지 일단 한번 실험을 해봐야겠어.
運命をかけた戦いであれば。望みを声にせ よ。
일단 일 라운드 이렇게 밀고요.
赤き血潮よ、終焉を飾るがよ。燃えよ、ベイバロンドムス・アウレアよ。砕け、ラウスティラノ・クラウディウス。我が情熱は業火のごとく。
이 라운드 이 십만 애들 있는 구간이 흑성배 알케이드로 클리어가 되냐 안 되느냐가 문제인데, 일단 한번 실험을 해보고 알려드릴게요.
よーし、その気にね。反省した。好きありあり。俺、こもちろん。我が舌を喜ばせろ。
이 라운드를 보고로 밀거든요.
成層圏までひとっ飛び。大気を守り、星の周り、束ねて 落としてみ せましょ
알케이드가 아니라 모르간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, 삼 라운드 극딜 그냥 밀어버립니다.
う。さ、 望みを声にせよ。
이게 아마 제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 말이 그거일 거예요. 드라코 이번에 뽑으면은 구십 불불 던전 돌기 편하다.
咲 き誇るは炎、轟くは叫び。
七つの竜よ。 翼となって駆 けよ。
이건 그냥 진짜 쉽게 말해서 돈지랄로 밀어붙이는 거죠.
抱き、 溶かし、恋焦がれるか。こりゃダメか。
이거는 돈지랄이지 공략이 아닌 것 같아요.
ふん。解消なし。
지금 생각해보면. 예.
もっといい華麗だったでしょ。
이렇게 삼라를 밀면 됩니다.
私、れっきとしたお姫様なのです。
남은 거 첼던 일단 한번 보고, 첼던 한번 밀어보고, 그러니까 백 퍼센트 지금 풀돌이 아니잖아요. 그걸로 한번 첼던 도전해보고, 그리고 흑성배 알케이드로 이 라운드가 밀어지나, 흑성배 알케이드 혹은 흑성배 모르간으로, 아, 그게 아 모르간은 좀 그런 게 그거네. 엠피 백 퍼센트가 아니라서, 아 그래도 저거 있네요. 예장이 공뻥 예장이 엠피 오십 퍼센트를 아마 채워줄 거야. 그러면 가능할지 수도. 알케이드도 써보고 모르간도 써보고. 근데 제가 모르간도 백이십 레벨이고 알케이드도 백이십 레벨인데 백이십 레벨짜리 캐릭터로 이 라운드를 밀었어요. 그냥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 않나. 라이더 애들이니까 어쌔신을 사용해도 될 것 같고요. 저처럼 돈지랄로 미는 게 아니라 진짜 공략으로 미는 분들, 어, 설명해 주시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. 열심히 그 재밌게 즐기세요. 쓰리, 투, 원, 뿅.